제게 좋은 소식이 하나 생겼습니다. 아마 우리 이, 삼 학년들은 기억할 거예요. 기억나죠? 네. 자, 보세요. 이렇게 해야 되나? 네. 아, 이쪽이구나. 네. 이게 제 명, 명찰? 네, 명찰인데 위에 보면 또 오버액션 토끼도 붙어 있고, 또 밑에 보면 뒷면에 보면 또 가영이가 자기 이름표를 또 붙여놨는데, 하여튼 이게 사진이 이게 옛날 건데 보는 애들마다 입을 대요. 나이가 많아 보인다, 뭐 다른 사람 같다, 교체해라. 그리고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보이시나요? 이게 이게 예, 막 벌어지고 이래서 올 초에 와서 선생님 새로 많이 오셨으니까 교체를 할 기회에 저도 같이 하겠다고 쓱 들이밀었죠. 그래서 어쨌든 나왔습니다. 공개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뭐라고? <laughs> 짜잔! 이거 제가 즐겨 쓰는 사진인데, 예, 나름 잘생긴 사진으로 이렇게 잘 보이려나? 예, 조금은 사진이 연하게 나왔는데, 하여튼 예, 보세요. Before after. 색깔은 조금 이게 연해진 것 같네요. 그죠? 이게 이 색깔도 예, 나왔습니다. 앞으로 요거를 제 방에 걸어놓고 요거를 메고 다닐 겁니다.
표창장 경북여자상업고등학교 교사 김정현. 이 사람은 헌신적인 노력과 특출한 사명감으로 이천십구 학년도 직업계고 현장 실습의 안정적 정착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에 표창함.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 대신하겠습니다. 경북여자상업고등학교. 이 학교는 매력적인 직업계고 육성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최종 성과평가에서 우수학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 대신하겠습니다. 부상으로 감사패가 어, 증정이 되겠습니다. 어, 내용은 같습니다. 우리 학교의 현판이 또, 어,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추후에 현판 수여식은 따로 하도록.